척추 측만증은 허리가 휘는 병입니다. 초등학교 5학년부터 발견되어 중학교 2학년까지 키가 급속히 커지면서 척추가 휘기 시작합니다. 강남구 보건소 조사에 따르면 초등학교 5학년 학생 중 남자에서 유병률이 5%, 여자에서는 10% 정도 되는데 이는 여자가 더 유연하기 때문입니다. 성장이 끝난 20살 이후에 심하지 않은 측만증은 병이 진행하지 않으므로 큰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. 척추 측만증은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. 측만증 검사 방법은 무릎을 펴고 허리를 숙여서 뒤에서 봤을 때 어깨 높이의 차이가 있는지 봅니다. 병원에서는 측만증 각도기를 이용하여 등의 높낮이를 측정합니다. 측만증이 의심되면 엑스레이를 찍고 3에서 6개월 단위로 관찰합니다. 측만증 각도가 20에서 40도라면 보조기를 착용합니다. 보조기를 착용하고도 허리가 더 휘거나 측만증 각도가 40에서 50도를 넘어가면 성장이 끝난 16세 이후에 수술을 합니다. 추나요법, 교정치료를 해도 척추측만증은 좋아지지 않습니다. 다만 이런 치료들이 수축되어 있는 몸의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통을 호전시킬 수는 있습니다.